오늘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후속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어, 좋은 점은 운전석만 도어 잠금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문을 열 때 운전석만 열리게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좀 여성이 혼자 운전하기에 좀 무서운 곳들? 막 마트나 공원이나 좀 지하주차장 어두운 곳에 가면 뒤에서 몰래 타고 이런 그 범죄를 일으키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기사를 접했을 때 사실 좀 무서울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남자든 여자든 어, 좀 보호할 수 있는? 그래서 한 번 누르면 그냥 운전석만 열려요. 뒤에서, 뒤에랑 옆에랑 누가 못하게. 두 번, 한 번에 누르면 다 전체 열립니다. 그래서 얘는 되게 안전에 있어서 좋은 것 같고,
와 좌회전입니다.
두 번째는 어, 우선 차가 엄청 부드럽습니다.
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소음이 좀 적은 편이에요. 이게 하이브리드여서 그런 것 같아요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냥 노면이나 외부 소음 때문에 차가 좀 시끄럽다고 느껴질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하이브리드가 좀 커버를 쳐주는?
일 점 사 킬로미터 앞 까치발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.
그래서 되게 주행감이 전기차같이 부드럽거든요. 엄청 소음이 적고 부드럽다. 베이비 모드라고 있는데 차체가 약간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이 생겨서 뒤에 그 울림이 좀 낮아져요. 막 흔들렸던 게 조금 잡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가족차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한 것도 있어요. 예, 우선 이뻐요. 어, 이건 제 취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내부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, 근데 저는 약간 에스유브이의 투박함이 살짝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베뉴 좋아하고 뭐 좀 팰리세이드 좋아하고 그리고 투싼 좋고 그, 그 라인을 좀 좋아해요.
음, 지능형 헤드램프도 좋아요. 기- 이 기능은 상향등 켰을 때 앞에 차가 오면 밝기를 조절해주는 기능이에요. 그래서 나도 신경을 덜 쓰고 남에게 피해가지 않게 해주는 기능이라서 좋습니다.
가 되게 좋아요. 어, 지금
앞에 시속.
한 달에 한 십이만 원? 뭐
아쉬운 점은 이건 제가 좀 실생활 하면서 느낀 건데, 어, 제 남편 차는 그 발로 트렁크가 열리거든요. 근데 제 거는 그 기능은 없는 것 같고요. 안, 그래서 뭔가 양손에 짐을 들었을 때, 어, 그거는 좀 불편할 수 있다. 그리고 어, 이게 차급에 대한 옵션인 건지 아니면 그래서 이게 제가 바라면 안 되는 옵션인 건지 뭐 그런 걸 좀 구분을 못 하겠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트렁크가 열리거나 닫힐 때 그 사람을 인식하는 센서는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이게 제, 이것도 차급에서 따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웰컴으로 사이드미러는 열리거든요. 근데 자동으로 문이 열리진 않더라고요. 자동으로 잠기지도 않고. 그러니까 제가 제, 제, 내가 차에 다가간다고 해서 문이 열리진 않더라고요. 그, 그 대신에 웰컴은 해줍니다. 저는 근데 아, 굳이 웰컴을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문이 안 열리면. 좀 그래서 처음에는 웰컴을 해, 웰컴 사이드미러가 열리길래 문이 열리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좀 그건 아쉽고, 제일 아쉬운 거 블루링크예요. 이거는 투싼이어서라기보다는 하이브리드여서예요. 이게 제가 베뉴 탔을 때는 공조기간이 십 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여름치가 십 분이어서 눈이 왔을 때 십 분을 틀어놓으면 어느 정도 녹아서 제가 이렇게 밀면 이렇게 긁어낼 수 있어요. 얘는 하이브리드는 공조가 이 분이에요. 그래서 계속 눌러줘야 돼요. 그게 제일 불편한? 아직은 여름에는 괜찮은데 겨울에는 좀 확실히 그건 불편한 것 같아요.
되게 한국 사람한테 잘 맞춰진 차량? 음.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